오늘 아침은 로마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공동번역 성경으로 읽고 묵상하며 기도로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시는 경건 생활을 하십니다. 첫 번째 로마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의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거절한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버리신 것인가요? 라는 물음에 하나님께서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결코 버리지 않으신다고 선포하는 내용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일 절 말씀, 나는 또 묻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을 버리셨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나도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 베냐민 지파에 속한 이스라엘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미리 뽑으신 자기 백성을 버리시지 않습니다. 엘리야가 하나님께 이스라엘을 고발하면서 한 말을 여러분은 성경에서 읽어보지 못했습니까? 아멘. 두 번째 로마서 십일 장 삼 절에서 육 절 말씀의 내용은 엘리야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이 바알을 숭배하고 선지자들을 죽이며 엘리야 자신 혼자만 남았다고 호소하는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사람 칠천 명을 남겨두셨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도 하나님의 은혜로 선택하시어 남겨두신 사람이 구원을 받는다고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삼 절 말씀, 그가 주님, 그들은 주님의 예언자들을 죽이고 주님의 제단을 모조리 헐어버렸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저 하나뿐인데도 제 목숨마저 노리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자 하나님께서는 무엇이라고 대답하셨습니까? 나에게는 아직도 바알 신 앞에 무릎을 꿇지 않은 사람이 칠천 명이나 있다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이와 같이 지금도 은총으로 뽑힌 사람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자기 공로로 뽑힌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총을 받아 뽑힌 것입니다. 만일 그들이 무슨 공로가 있어서 뽑힌 것이라면 그의 은총은 은총이 아닐 것입니다. 아멘. 세 번째 로마서 십일 장 칠 절에서 십 절 말씀의 내용은 신명기 이십구 장 사 절 말씀과 이사야 이십구 장 십 절 말씀, 시편 육십구 편 이십삼 절 말씀을 인용하여 이스라엘 백성이 영적으로 눈과 귀가 어두워 듣지 못하였으며 이스라엘 백성이 구하는 의인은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선택하신 사람에게만 주시는 구원의 신비로움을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칠 절 말씀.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스라엘은 자신들이 찾던 것을 얻지 못했는데 뽑힌 사람들은 그것을 얻었습니다. 뽑히지 못한 사람들은 마음이 완고해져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혼미한 정신을 주셔서 오늘날까지 그들은 눈을 가지고도 보지 못하고 귀를 가지고도 듣지 못하게 되었다고 말씀하신 성경 말씀대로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윗도 그들이 버려놓은 잔치 자리가 오히려 올가미와 덫이 되어 그들이 걸려 넘어져 패망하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여 보지 못하게 하시고 그들의 등은 굽어진 채로 펴볼 날이 없게 하여 주십시오 하였습니다. 아멘. 마지막 네 번째 로마서 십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의 내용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거절하는 이스라엘 백성이 이방인이 복음을 듣고 믿어 구원받는 것을 보면서 구원이 임한 이방인을 시기하는 마음으로 자극을 받게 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시는 하나님의 경륜과 섭리하시는 은혜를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십일 절 말씀. 그러면 이스라엘이 걸려 넘어져서 완전히 패망하고 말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의 죄 때문에 오히려 이방인들은 구원을 받게 되었고 이스라엘은 이방인들을 시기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의 범죄가 세상에 풍성한 축복을 가져왔고 이스라엘의 실패가 이방인들에게 풍성한 축복을 가져왔다면 이스라엘 전체가 구원을 받는 날에는 그 축복이 얼마나 엄청나겠습니까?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 받은 말씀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드립니다. 한없는 은혜를 베푸시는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선택하셔서 남겨두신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게 하셔서 구원하시는 아버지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복음을 거절하는 이스라엘 백성이 이방인이 복음을 듣고 구원받는 것을 보며 구원이 임한 이방인을 시기하는 마음을 자극하여 이스라엘 백성도 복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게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하시는 은혜로 우리 가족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유일한 구원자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